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가 전국 최초로 교통유발부담금 온라인 조회 창구를 개설하고 구월 말까지 시범 운영합니다. 시는 이번 창구 개설로 행정 능률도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성남시가 전국 처음으로 시 홈페이지에 교통유발부담금 부과 내용을 조회할 수 있는 창구를 개설하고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시범 운영합니다. 교통유발부담금은 교통 혼잡을 유발하는 시설물 소유자에게 부과하는 경제적 부담금으로 온라인 조회 창구를 만든 것은 전국 지자체 중 성남시가 처음입니다. 시범 운영 기간에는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삼 년간의 연도별 교통유발부담금 상세 부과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교통유발부담금은 시월 이후부턴 온라인 창구를 통해 각 구청 담당자에게 궁금한 내용을 문의하고 이의 신청도 가능합니다. 일할 계산 신청이나 미사용 신고는 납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 조정 신청은 이십 일 이내에 해야 합니다. 시 관계자는 민원인이 콜센터를 통하지 않고도 교통유발부담금에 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납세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이번 서비스를 도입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새로운 온라인 창구 개설로 기존의 교통유발부담금 관련 민원을 팩스나 메일로 받거나 전화로 복잡한 계산법을 설명해야 하는 어려움을 덜어 행정 능률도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소희입니다.